그럼 지금 개인 택시하고 화물 쪽 하신 지는 몇 년 정도 되신 거세요?
25년이야.
그럼 25년이면 오래되신 거네요, 이쪽에서는.
오래됐죠. 25년으로 보면 안 되고, 택시를 내가 6년 했잖아요. 택시 6년에 화물차 4년, 그 다음에 주선업 2년, 정비공장 4년 했으니까 자동차에 대해서는 누구보다도 박사죠.
원래 이쪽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여기가 처음이거나 아니면 뭐 화물하시다 오셨거나
그냥 화물하게도 단순히 하는 사람은 화물밖에 못 파는 거고, 나같이 화물했다가 택시했다가 주선했다가 정비공장 한 사람, 이런 사람이 대한민국에 몇 사람이나 있겠냐고. 다방면에 많이 하는 거죠. 많이 하니까 그만큼 설명도 할 수 있는 거죠. 자신 있게.
화물하시면서 택시 하시는 분들도 거의 드물잖아요.
그렇죠. 일단은 돈 금액이 크니까 화물하면서 택시로 넘어가는 거는 본인이 재테크를 잘해야 돼요. 개인 택시 같은 경우는 또 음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시작하시면 안 돼요. 음주로 걸려가지고 면허 정지 수치가 나오면은 정지가 끝난 다음에 다시 일을 할 수 있었거든요. 지금은 법이 바뀌어가지고 음주로 걸려가지고 면허 정지 수치가 나와도 개인 택시 면허권이 취소가 돼버려요. 그러니까 술 좋아하시는 분들도 개인 택시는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그럼 만약에 그렇게 해서 걸리게 되면 그 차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차는 다시 팔 수가 있죠. 차는 면허권은 취소가 되니까 차만 면허권에서 분리해서 차만 팔 수가 있고 면허권은 취소가 돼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소주 몇 잔에 돈 1억 몇 천이 날아가는 거죠.
어느 유튜브 영상에서 본 것 같네요. 비슷한.
그것도 내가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발표한 사례예요. 연수구에 사시는 사장님이 개인 택시를 사가셨는데 전날 술을 과하게 드시고 아침에 일 나왔는데 접촉사고가 났는데 술 냄새가 나니까 받은 차량 기사분이 신고를 해서 경찰이 출동을 해서 현장에서 음주 측정을 했는데 면허 정지 수치가 나왔는데 취소 판결이 떨어진 거야. 옛날에는 취소가 아니고 행정처분이 끝나면 다시 개인 택시를 운영을 했거든요. 근데 이분이 저희한테 문의가 왔어요. 음주에 걸려서 면허 정지가 됐는데 면허권이 취소된다고 하는데 어떻게 되는 사람입니까? 그리고 전화가 와서 전에는 제가 아는 상식으로 이건 취소가 안 되고 정지기간이 끝나면 다시 팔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답변을 드리고 아니다 싶어서 제가 다시 전화를 했거든요. 관할구청에 전화하니까 관할구청 주무관이 그러더라고. 법이 바뀌어가지고 면허 정지 수치가 나와도 취소입니다. 그러더라고. 그러면은 그 바뀐 법령 몇 조 몇 항인지 그것 좀 캡처해서 보내주실 수 있습니까? 그래서 가서 제가 그걸 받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시 미심쩍어서 시청 택시 담당 주무관님한테 다시 제가 문의를 드렸어요. 전에는 이런 사태로 해서 면허 정지가 나오면 정지 기간이 끝나면은 다시 운행이 가능했는데 이게 바뀌었다는 맞는 법령입니까? 그동안 주무관님도 똑같이 이 얘기를 하시더라고. 몇 조 매당에 나와서 이거는 취소입니다 해가지고 그걸 내가 최초로 발표를 했어요.
유튜브에다가 면허 정지 수치만 나와도 면허권 취소다 하니까 서울에서 제일 먼저 전화가 왔어요. 서울에서 택시에 관련한 일을 하시는 분이 사실이냐 해서 내가 몇 조 매당에 의해서 이건 취소니까 빨리 이거를 전파 좀 해주십사 하시고, 인천 개인택시 조합에도 제가 최초로 발표를 해서 이게 공지가 됐어요. 드시고 취소되는 게 아니고 술 드신 분들은 거의 운전을 안 해요.
그렇죠.
운전을 안 하는데 전날 과하게 술을 드신 분들이 다음날 주취로 취소되는 사례가 있고, 그리고 집에 술 드시고 가서 주차를 했는데 주차를 잘못했는데 집에서 이제 전화가 오는 거죠. 차 좀 빼주십시오 하면은 가서 그걸 빼면 안 되는데 운전대 앉아서 3, 4m 다 뺐다고 그거 신고해가지고 취소된 사례도 좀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술을 먹었다면은 핸들 잡은 자체가 용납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술 드신 분들은 절대 운전대 앉아서는 안 되는 거예요. 빼달라고 하더라도 술 안 드신 분들한테 부탁을 해서 차를 빼야 되는 거예요. 옛날에는 낭만이란 게 있지만 지금은 아니에요. 술 먹고 음주로 걸리면은 바로 취소입니다.
저희가 아까 개인택시 번호판 이야기 잠깐 했었잖아요.
예예.
그럼 현재 번호판 가격이 어디가 제일 비싼가요?
경기도 화성 쪽이 2억 2천이 넘었으니까 좀 비싸죠. 그 다음에 경기도 포천도 2억 2천이 넘어가서 비싸고, 세종시도 2억 2천 선이니까 2억 2천이 넘는 곳이 몇 군데 돼요.
그러면 거기 같은 경우에 비싼 이유가 총량제잖아요. 그럼 양이 적어서 그런 건가요?
예예. 화성 같은 경우는 신도시가 들어서고 인구 유입이 많이 됐잖아요. 근데 정해진 대수는 얼마 되지 않고, 화성 같은 경우는 요즘 그래요. 제일 핫하다고 그러죠. 거기는 돈벌이도 좀 잘 되나 봐요. 그러니까 높게 평가되는 거고, 개인 택시 넘버값하고 돈벌이하고는 또 별개예요. 지역 같은 경우에는 돈벌이가 안 돼도 개인 택시 면허권 시세가 비싸게 조정이 되잖아요. 조성되는데, 그런 데는 왜 그러는 거니? 폐쇄된 구조에서 매매가 되는 거죠. 쉽게 말해서 파는 사람이 좀 적죠. 시골 같은 경우는 소일거리 할 게 없으니까 개인 택시로 소일거리를 하는데, 옆집 뒷집 해가지고 다 선후배간이었고, 옆집에 김씨가 차 판다 그러면은 뒷집에 박씨가 산다고 그러면 서로가 거래되는 금액이 그 지역의 시세가 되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1억 5천에 팔았다면은 1억 5천이 시세가 되는 거죠. 개인 택시 시세라는 거는 저희가 시장 조사를 해가지고 3개월에 한 번씩 8대 도시, 9대 도시는 저희가 주마다 시장 조사를 하는데, 전 지역을 다 시장 조사할 수 없어서 보통 2달에서 3달에 한 번 전수조사를 하거든요. 전국을. 하게 되면 시장 조사할 때도 굉장히 애로사항이 많아요. 저희가 몇 군데를 전화하면 실질적으로 개인 택시를 하시는 분들한테 물어보면 그분들은 본인들이 받고 싶은 금액을 얘기해요. 쉽게 말해서 1억에 거래된다면은 1억 한 4, 5천만 원 하지요? 그렇게 얘기한다고. 근데 조합에다 전화하면 조합도 자기네들 조합장 인기도에 따라서 유지를 해야 되니까 조합장도 좀 업을 시켜요. 쉽게 말해서 1억이라고 하게 되면 한 1억 4, 5천 하죠. 정확한 금액을 얘기 안 해요. 제일 정확한 게 매매상사예요. 매매상사도 저희가 자꾸 전화를 하게 되면 이분들이 흔쾌히서 가격을 알려주는 게 아니고 싫어한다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는 사람 같이 해가지고 그 지역 개인 택시를 살려고 하는데 지금 어느 정도 시세가 거래됩니까 하면은 한번 물어보면 저희한테 계속 전화가 와요. 개인 택시 매물 나왔으니까 사가라고. 그리고 애로사항이 좀 많아요.
그거를 거의 매주 자료를 뽑으시잖아요.
자료를 뽑아서 저희가 방송을 해줘야 저희 걸 또 참조하셔가지고 사시려는 분들이나 파시는 분들 또 준비를 하시잖아요. 하다 보니까 책임감이 좀 따르더라고요, 이제는.
매주 올려주시길래 저는 데이터가 쉽게 얻을 수 있나?
쉬운 건 아니에요. 구대도시 같은 경우에는 그 지역마다 저희하고 친한 거래처가 있어요. 매매상사가 있어갖고 그리 전화하면은 아, 요즘 시세 얼마예요? 그러면 바로바로 알려주고, 서로 그 지역에서 인천 걸 산다면 제가 도와드리는 거고, 인천에서 그 지역 걸 산다면 우리가 그리 또 알선을 해드리니까 서로가 도운 형식이 되니까 좀 편한데, 떨어진 지역 같은 경우 우리가 거래 시세 파악하기가 좀 어렵죠. 협조적이질 않으니까.
개인 택시하고 화물차 구입할 때 주의사항 같은 거 있을까요? 조심해야 되는 거?
화물차 같은 경우에는 크게 주의할 점은 없고, 전 차주가 유가 부정수급을 해서 행정처분을 받은 게 있나 없나만 조심하면 돼요. 다른 사항으로는 화물차 면허권하고는 무관해요. 술을 먹었거나 음주를 했거나 면허권이 취소가 안 된다고, 화물차는. 그리고 살 때 그 차의 압류가 과다하게 설정됐나 그걸 좀 살펴보셔야 돼요. 만약에 과다하게 설정된 거를 매매업소에서 승계해서 팔아버리게 되면은 나중에 내 재산권 행사를 못 한다고. 그 점 좀 조심하면 되고요. 개인 택시 같은 경우는 행정조치 받은 게 좀 따라와요. 마약이나 절도나 음주나 성추행이나 이런 게 있을 때는 설령 개인 택시를 내가 팔아서 제3자가 매입을 했더라도 파는 사람 이력이 그대로 쫓아와서 이게 발각이 되면 2년 후에도 이 면허권이 죽을 수 있고 3년 후에도 이 면허권이 죽을 수 있으니까 매매 상사에서 계약할 때 단서 조항에 전차주 결격 사유로 인해서 면허권 취소 시 개인택시 매매한 매매상사에서 전액 배상한다는 문구를 꼭 넣어달라고 그러세요. 일반 업소에서는 잘 안 넣어주니까 저희 같은 조합, 협력업체나 지정업체에 가서 그 문구를 넣어달라면 다 넣어주거든요. 그것만 조심하면 돼요.
이런 내용들은 일반 분들은 모르시겠어요.
요즘은 교육장에서 교육을 하면서 많이 숙지를 시켜드리니까 많이 알고 오셔가지고 오셔서 말씀들을 하세요. 행정조치 받은 거 면허권 취소되면은 배상해 준다는 문구를 넣어달라고 요즘은 추세가 그렇게 돌아섰어요. 그러니까 많이 알고 오시는 거죠.
과거보다는 이런 정보나 이런 게 얻을 수 있는 것들이 많다 보니까
그러면 지금 많이 마인드가 오픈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조금만 노력하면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마무리 인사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이 채널에 제가 처음으로 출연해서 우리 구독자님들 만나뵙게 됐는데요. 모르는 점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갈산상사 이원복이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